현재 해외에서 유행 중인 패션이 각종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해외에서 많은 셀럽, 스타들이 입은 이 패션이 많은 인기를 끌며 유행하고 있는데요. 가슴 아랫부분을 드러낸 패션으로 언더붑 패션이라 불리고 있습니다. 이러한 패션으로 탄생한 챌린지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보통 가슴을 노출시키는 패션으로는 가슴골을 드러내거나 옆 가슴을 드러내는 패션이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며 연예인뿐 아니라 셀럽, 일반인 사이에서도 유행하는 패션이었습니다. 하지만 최근 해외에서 유행하고 있는 패션이 있는데요. 바로 언더붑 패션입니다. underboob은 말 그대로 가슴 아랫부분 즉 밑가슴을 노출시키는 패션을 말합니다. 크롭탑이 꾸준한 사랑을 받으며 크롭탑에만 멈추는 것이 아닌 상의 길이가 점점 더 짧아지면서 밑가슴을 노출하게 되는 새로운 패션이 탄생한 것입니다. 언더붑 패션은 해외 스타, 모델들이 입으면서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. 벨라 하디드, 카일리 제너, 켄달 제너, 레이디 가가, 니키 미나즈 등 많은 스타들이 언더붑 패션에 앞장서고 있으며 해외에서는 일반인들이 입은 모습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해외 스타들은 깊게 파인 옷을 입고 가슴골을 드러내는 cleavage look과 가슴의 옆 부분을 노출하는 side boob이 이젠 지루하게 느껴진 듯합니다. underboob은 일반 옷뿐 아니라 비키니에도 적용되어 보통 비키니 형태에서 underboob 형태로 달라진 비키니 모습도 많이 찾아볼 수 있으며 이러한 비키니 역시 매출이 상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아직 해외만큼은 아니지만 한국에서도 조금씩 언더붑 패션을 입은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제시, CL 등 한국 스타들이 입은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. 제시는 남다른 볼륨감과 탄탄한 복근을 강조하는 의상을 자주 선보이는데요. 제시는 크롭탑에 destroyed 진 또는 트레이닝 팬츠를 매치하거나 아찔한 비키니로 언더붑 패션을 시도했습니다. 항간에서는 underboob이 여성의 상의 탈의 자유를 주장하는 Free the Nipple 운동의 연장선으로 볼 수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. 이러한 underboob의 인기에 많은 사람들은 underboob 패션을 하고는 밑가슴에 펜을 끼우는 챌린지 역시 유행하고 있습니다. 이 챌린지는 underboob 펜 챌린지라고 불리는데요. 자신의 밑가슴에 펜을 끼우고는 손을 놓은 채 가슴으로만 펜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챌린지는 중국 SNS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전해졌으며 현재 많은 해외 일반인들이 따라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또한 펜으로만 챌린지에 참여하는 것이 아닌 메이크업 브러쉬, 물병 등 펜보다 점점 더 큰 물건으로 도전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언더붑 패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.